뭐 하려고?
코끼리 마늘 킬라고?
아, 그래? 어디 있는데?
밑에 있어.
우와!
덮어놔는 거 봐.
응. 와.
이거 해가지고 저기 뭐야 마늘대무침 그거 해먹으면 되잖아.
음. 어, 그러네.
어.
여기 이렇게 살아있었네. 이거로 보온해서 그런가?
또 삽 또 부러지는 거 아니야 이거?
<laughs> 부러질라 그래?
겨울엔 땅이 단단하니까.
음. 이야, 마늘이. 우와.
아,
음.
아 마늘 냄새 난다.
그래. 어린 거 아니야? 이게 맛은 없던데.
이건 조그맣게 놔둘까?
응, 조그만 거 놔둬. 그것도 조금만 더 놔둬라. 놔두자. 이만큼 충분한 것 같은데.
많이 캘 필요 없어, 그지?
응. 됐어.
뭐 많이 먹나 뭐. 이거만 할까? 또 덮어놔?
응, 그냥, 응. 하루 정도 한 끼만 해 먹으면 되지 뭐. 덮어놔. 어, 냄새, 냄새 난다.
마늘 냄새 난다니까.
응.